길게 이제 차주겠죠?
올려줍니다. 조금 긴 볼인데요. 자, 골키퍼 손 맞고, 어, 위험해요. 슛!
오!
골! 아, 역시 이용우입니다.
자,
자, 이용우 선수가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직접 왼쪽에 김신을 받습니다. 자, 오버래핑 들어가는 선수 있고요. 자, 짧게 줍니다. 문전 크로스 올리고요. 반대편 멈춰놓고 왼발 슛!
자 왔어요.
빗 맞습니다. 빗 맞고 수비 맞고 나갔습니다. 을 바라봤고요. 띄워줍니다. 자, 열렸죠.
자, 왔어요.
아, 그러나 마지막 컨트롤. 자, 김신 아크 정면에 걸렸습니다. 오른발! 아, 살짝 빗나갑니다.
어우! 자, 그게 아,
어, 치고 오른발 크로스 올립니다. 반대편 있습니다.
자, 왔어요.
그대로 왼발!
아우!
아하! 자, 발리 슈팅까지 잘 가져갔습니다만은 최준재 골키퍼 다시 한번 내줬고요.
자, 최준.
쪽으로 내줍니다. 자, 이번엔 조요셉 골문 바라보면서 슛!
자, 왔어요. 슛! 어우!
크로스바! 크로스바를 스치면서 밖으로 나갑니다. 아, 그렇죠. 조요셉 선수가 이준혁 선수가 빠지면서 자, 서준영이 올라갑니다. 서준영, 서준영 한번 제치고, 자, 내주고 왼발 슛!
왔어요. 어우!
빗나갑니다. 충돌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경기 계속 이어지고요. 자, 찬스입니다. 영생고의 역습. 공격수 두 명, 세 명, 네 명 있습니다. 수비수 세 명. 자, 아크 정면에서 왼쪽으로, 왼쪽에서 오른발 슛! 골! 동점골이 터집니다.
자, 박정우로 보이는데요.
네. 자, 박종호의 동점골. 선수들이 힘을 더 내고 있는데요. 자, 중앙으로 왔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또 찬스예요.
장윤호, 장윤호, 장윤호 슛!
자, 왔어요. 가졌어요. 슛!
빗나갑니다.
아하. 자, 하지만은 장윤호 선수가 이렇게 맞고 개인 기량이 있어요.
네, 짧게 줬고요. 아크 정면에서 반대편 봅니다. 반대편, 아, 여기서 최종 수비수가 걷어냅니다. 자, 이성 선수의 수훈인데요.
지금 오른쪽 공간 열렸죠?
그렇죠. 오른쪽으로 줍니다. 자, 이용우 쪽으로 열렸는데요. 이용우 가운데 선수 있고요.
오, 왔어요!
슛! 아, 완전 슈퍼 세이브. 다시 한번 빗나갑니다. 자, 지금 뭐 절호의 찬스였는데요.
아, 임재호가.
임재호 골키퍼. 최준재, 최준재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도 방향을 완전히 속였는데, 아, 지금 대동세무고의 김영진 달려갑니다. 김영진, 김영진. 아, 여기서 골포스트를 때립니다. 아, 크로스바를 때리는군요. 김영진의 킥이 크로스바를 때리면서 어, 강윤호 슛! 어, 방향 잡았습니다만은 그대로 골 네트를 흔듭니다.
자, 워낙 왼쪽 구석으로 가는. 자, 역시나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자, 조현우 슛! 아, 선방!
어, 맞아요!
김지호 골키퍼가 막아내면서 전북 전주 영생고가 사 강에 진출합니다.